다음은 문화공연 소식 전해드립니다. 올해로 칠 년째를 맞는 아람누리 마티네 콘서트가 이, 사, 육, 팔, 시월달 여러분을 찾아옵니다. 이 콘서트는 클래식은 어렵고 딱딱하다는 편견을 깨면서 클래식 대중화의 일등 공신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데요. 특히 다섯 개 공연 중 두 개 이상을 예약하면 패키지 할인 혜택도 적용된다고 하니 관람해보셔도 좋겠습니다. 용인문화재단 씨네오페라 시리즈가 지난해 매진 신화에 힘입어 올해도 계속됩니다. 이월 이십이일 상영되는 드라마틱 오페라 리골레토는 가극 작곡가 베르디 작품 중 가장 유명한 클래식 작품인데요. 특히 이번 공연은 평론가 이용숙의 해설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. 용인문화재단이 출범 이 주년을 기념하며 삼월 일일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초청 연주회를 갖습니다. 이번에 선보이는 연주회는 한국의 대표적인 마에스트로이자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의 수석 객원지휘자인 곽승의 지휘로 아름다운 클래식의 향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미성년자 사십 퍼센트 할인에 이달 삼십일일까지는 예매 전석 삼십 퍼센트라고 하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서 서두르시기 바랍니다.